네, 안녕하세요, 나티님들. 한겨울에 이렇게 옷을 입고 나오니까 조금 낯부끄럽긴 한데요. 오늘은 우리 나티님들이 연말 파티룩 고민 해결해 드리려고 이렇게 입고 나왔습니다. 모두 검정색 기본 원피스들은 많이 갖고 계신데요. 이 검정색 원피스 활용해서 파티룩 연출하는 팁 4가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보통 드레스 코드 어떤 거 제안 많이 받으셨어요? 뭐 all black도 있을 거고요. 메탈릭, 골드나 실버 활용하는 것들, 또는 레드 포인트 주는 것들, black and white, 이제 이렇게 4가지 룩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? 네, 첫 번째 블랙입니다. 13만 5천 원 주고 이번 시즌 COS에서 구매한 블랙 원피스인데요. 여기에 블랙 스팽클 자켓을 입어봤습니다. 스팽클이 과할 것 같지만 블랙이라서 그렇게 과하지는 않고 파티에 어울리는 반짝반짝함을 줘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이렇게 블랙 코사지 초커를 활용하니까요. 조금 더 화려한 모습들 연출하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. all black 착장이라면 이런 스타일 어떠실까요? 일상복으로 원피스 입고 있다가 저녁에 파티에 갈 때요. 이렇게 시스루 워머 하나면은 파티 분위기 내실 수 있으십니다. 또 굉장히 화려한 느낌 들지 않나요? 그래서 그대로 있으시다가 안에 워머 하나만 갖고 가서 파티 분위기 즐기셨으면 좋겠네요. 두 번째는 레드입니다. 소품으로서 레드 포인트를 줬는데요. 일부러 살려고 하지 마시고요. 지나시다가 SPA브랜드 같은 데서 이런 코사지라던가 또 이렇게 예쁜 레드 컬러의 가방 같은 거 발견하시면 미리미리 쟁여두시는 것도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. 저는 또 쿨 톤이라서 다홍빛의 레드보다는 이렇게 버건디, 와인빛의 레드로서 포인트를 줬습니다. 이번에는 버건디 컬러의 페이크 퍼 준비해봤습니다. 기본 원피스에 숏한 퍼 하나 걸치면은요, 좀 오히려 퍼임에도 불구하고 캐주얼한 느낌도 주고요. 또 퍼가 주는 그런 화려함 때문에 파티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룩이 되리라 생각합니다. 세 번째는 silver and gold metallic입니다. 첫 번째 먼저 실버로 연출해봤는데요. 골드한 귀걸이와 그 다음에 신발, 슈즈로서 포인트 줘봤습니다. 다음은 골드입니다. 저는 쿨 톤이라서 골드는 사실 얼굴 가까이 잘 어울리지 않아요. 그래서 사실 귀걸이보다는 이런 bangle이라던가 미니 백으로 포인트를 주는 게 더 낫더라고요. 근데 겨울에는요, 실버는 조금 추운 느낌이 있으니까 이렇게 골드 활용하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마지막은 black and white입니다. 화이트에 진주 활용하시면 굉장히 유익한 거 아시죠? 뭐 진주는 하나씩 갖고 계시니까요. 화이트 드레스 코드가 정해지면은요, 진주 목걸이라던가 진주로 만든 이런 백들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저는 여기에 오늘 짧은 숏 재킷 걸쳤습니다. 좀 화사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? 그래서 black and white의 그런 대비감 있는 것도 좋은데요. 오늘은 좀 이렇게 부드러운 대비감으로 보여드렸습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연말 드레스 코드를요, 블랙 기본 미니 원피스에 블랙, 레드, 메탈릭, 화이트 4가지 버전으로 보여드렸는데요. 베이직한 거 하나만 잘 갖춰 놓으시면요, 액세서리들 포인트로 잘 활용하셔서 연말 파티에 드레스 코드 어렵지 않게 소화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연말 잘 보내세요.